우리의 전진은 너무 적게 가진 이들에게 충분히 나누어 줄 수 있는지에 달렸다. 경제대공황의 지옥에서 끝없이 추락하던 미국을 최강대국으로 올려놓은 루즈벨트 대통령의 말입니다. 당시 미국은 보통의 서민들을 위한 새로운 비전이라는 이른바 뉴딜을 시작했습니다. 부유층에게 소득세 최고세율을 90%까지 내게 하고 노동조합의 단체 교섭권과 단체 행동의 권리를 보장하고 일자리 안정책과 사회보장제도로 실업과 빈곤에 맞섰습니다. 그러나 윤석열 정부는 정반대의 길을 가고 있습니다. 노동자를 더 착취해서 기업에 더 많은 이윤을 남기면 경제가 좋아질 것이라는 역사적으로 실패한 신자유주의 정책을 다시 들고 나왔습니다. 기업 감세, 규제 완화, 노동 유연화 정책이 그렇습니다. 남북 간의 군사적 긴장을 고조시키는 말폭탄, 혐오와 배제, 우리 사회를 갈라놓고 있습니다. 저와 정의당은 윤석열 정부의 술책에 속지 않을 것입니다. 노동의 권리와 복지국가의 근간을 흔드는 일을 결코 좌시하지 않을 것입니다.